안녕하세요. 세타랩의 문수정입니다. 이번 6강은 HAL Driver 이해와 활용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L073RZ 보드의 memory map 문서를 보면서 제어하고자 하는 device의 주소값을 찾아 직접 값을 변경하는 형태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많은 실리콘 회사들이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하드웨어를 쉽게 제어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번 장에서는 ST사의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인 하드웨어 HAL Driver 구조와 사용 방법을 이해하고 이것을 통해서 좀 더 쉽게 device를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TM32L0 시스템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사가 제공해주는 문서에 이 그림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device 단이 실질적으로 제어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위로 갈수록 user layer라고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들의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유틸리티와 CMSIS 관련해서는 암사에서 제공해주는 API하고 그리고 유틸리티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user는 즉 우리가 지금 메인 함수에서 우리가 직접 소프트웨어를 작성을 하였었는데요. 이 부분들을 다 user applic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사용자가 직접 코드 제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user는 다양한 API를 통해서 쉽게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들을 만들 수가 있죠. 그 중에서도 최하부단 이 부분이 직접 device 제어하는 하드웨어랑 연결이 되어 있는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ST사는 총 3개의 하드웨어 제어 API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HAL API가 있고요. 그리고 low layer API가 있는데요. 이 HAL API와 low layer API는 성격이 비슷한 성격이지만 HAL API는 좀 더 user 친화적이고요. Low layer API는 좀 더 기계에 친화적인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얘는 무겁지만 user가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얘는 가볍지만 user가 사용을 하려면 우리가 memory map 문서를 통해서 일일이 제어를 한 것처럼 그 정도의 좀 노력이 필요한 정도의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BSP를 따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BSP는 device의 성격에 따라서 개발 보드에 어떤 부분들이 이미 들어가 있다라고 봤을 때 우리 같은 경우는 Nucleo 보드에 이미 LED 2번은 유저가 쓸 수 있다, 버튼, 유저 버튼이 있다, 이런 식으로 보드가 들어가 있을 때 그 보드의 성격에 맞는 부분들을 미리 구현을 해 놓아서 유저가 LED를 키고 끄거나 아니면 버튼을 켜고 끌 때 쉽게 쓸 수 있도록 미리 소프트웨어를 구현을 해 놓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BSP가 개발 보드에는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을 해서 유저가 쉽게 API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개발 보드에 들어가 있는 API들을 가져다가 같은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 쉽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예제 코드로 작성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STM32L0 펌웨어 아키텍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키텍처는 ST사가 L0 펌웨어 소스를 release를 할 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키텍처이고요. 그중 이 위에 레벨 1, 레벨 2 부분은 좀 더 상위 layer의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많이 볼 부분은 이 레벨 0 소프트웨어를 많이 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HAL 영역이 있고요. 이 HAL 영역을 사용할 수 있는 example 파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example 파일을 보고 HAL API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가이드를 해주고요. 그리고 BSP라는 것이 이 HAL을 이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Nucleo 보드에 미리 쓸 수 있는 부분들을 API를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저는 이 example 부분부터 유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유저는 BSP랑 그 다음에 HAL단을 이용을 해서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기능들을 구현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조금 있다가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 부분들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첫 장에서 봤었던 CMSIS 관련해 가지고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MSIS라는 것은 Cortex Microcontroller Software Interface Standard라고 해서 ARM이 자신의 Cortex를 사용을 하는 실리콘 vendor들에게 같은 API를 써서 유저가 사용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여서 이러한 standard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많은 standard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CMSIS Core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Cortex M 계열의 API를 쓰는 데 있어서 Vendor가 다르면, 즉 회사들이 다르면 다른 API로 제공을 했을 때 같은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합니다. User는 같은 Cortex M인데 계속 실리콘 회사가 바뀐다거나 아니면 Cortex M 시리즈가 바뀔 때마다 소프트웨어를 다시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ARM사가 편하게 공용화를 시켜줌으로 해서 같은 SysTick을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같은 API를 이용을 해서 소프트웨어를 구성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러한 lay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받아보고 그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LED blinking을 했었는데요. 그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사의 사이트에 들어와서요. 우리의 보드 Nucleo L073 RZ 보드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개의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그 중에 Nucleo L073RZ 우리가 사용하는 보드에 대해서 들어가 보면 이 사이트가 나오죠. 그 중에서도 아랫부분에 내려가 보면 L073RZ가 사용하는 MCU Embedded 소프트웨어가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STM32 Cube L0라는 것을 들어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description을 보시면 네, 큐브 MCU 패키지에 대한 건데 그 중에서도 L0 시리즈에 대해서 지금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해주는 것으로 HAL, LLAPI, CMSIS, 그 다음에 그 기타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 예, 이 L0에 대한 간단한 data brief 문서도 있고요. 그 밑에 다양한 user manual들도 있습니다. 우선 소프트웨어를 먼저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제일 밑에 Get Software라고 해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License Agreement 해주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로그인을 안 하셨다면 License Agreement 다음에 개인정보를 넣는 공간이 나올 것입니다. 그때 나의 이메일 주소를 잘 작성을 해서 넣어주시면 추후에 이메일로 하루 동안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링크가 나옵니다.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다 받으신 분들은 압축을 푸시고요. 한번 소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을 다 푸른 뒤에 해당하는 디렉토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렉토리 이름이 STM32의 cube이다. 그 다음에 펌웨어이고 L0의 펌웨어이다. 버전은 1.11이다. 이 정도의 디렉토리만 보고도 어느 정도의 뭐 하는 소스인지를 알 수 있게 naming rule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은 ST사의 공통 naming ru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안에 살펴보면 ST사가 공통으로 제공하는 디렉토리 포맷이 있습니다. 우선 문서 디렉토리가 있고요. 그거에 대한 HTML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drivers, middlewares, project, utility라는 디렉토리가 있는데요. 이 네 개가 실질적으로 소스가 들어가는 디렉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ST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일일이 문서들을 확인을 했는데요. 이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 안에 이 소프트웨어가 사용하고 있는 문서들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지 않아도 문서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Drivers란 디렉토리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rivers 디렉토리에 들어가 보니까 BSP, CMSIS, 그 다음에 L0의 HAL driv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이 drivers라는 디렉토리가 아까 구조에서 최하부단 이쪽에 해당하는 것과 ARM에서 제공하는 CMSIS API layer, 즉 이 부분이 다 하드웨어의 친화적인 디렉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부분들이 drivers라는 디렉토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middlewares는 지금 이 부분들에 해당이 되는데요. 실제 FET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뭐 터치 라이브러리, USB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이 아래에 있는 device API들을 이용을 해서 USB를 제어를 한다거나 하는 추가의 standard 라이브러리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middlewares라는 디렉토리에 들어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ST는 자신들이 제공해주는 소프트웨어이면 third party는 일종의 free license인 소프트웨어들을 가져와서 제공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라는 디렉토리는 각각에 해당하는 Nucleo 보드들에 대해서 프로젝트 파일들을 다 따로따로 만들었는데요. 우리는 그 중에서도 Nucleo L073RZ 보드에 대한 프로젝트를 사용을 할 것입니다. 이 디렉토리에 들어와 보면 어플리케이션이 있고요. Demonstrations가 있고 example, example LL, examples mix, 그 다음에 templates, templates LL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LL이 붙은 건 low layer API를 사용을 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mix라고 붙은 것은 HAL API와 low layer API를 같이 섞어서 쓴 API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applications나 demonstrations는 실제 상위에서 최상단에서 어떠한 기능을 구현을 하기 위한 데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데모 소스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구성을 해보라고 ST사가 미리 제공해주는 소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은 것들이 HAL API를 이용한 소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들이 지금 우리가 여기 펌웨어 구조에서 봤던 examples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utility라는 디렉토리가 있는데요. 이 utility는 이 보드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각종 유틸리티들이 들어가 있는 디렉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프로젝트 디렉토리에서요. L073RZ 보드에 HAL API를 이용하는 example 디렉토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지금 대략 한 20개 정도의 예제 파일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GPIO에 대해서 봤었으니까 GPIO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PIO를 들어가 보면 exception case가 일어났을 때 인터럽트 발생하는 부분에 대한 예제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toggle 해주는 예제 파일이 있고 frequency를 max로 했을 때 예제 파일이 있습니다. Toggle이라고 한 걸로 봐서는 지금 딱 느낌상 LED인 것 같은데요. 한번 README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README 파일 안에 보면은 지금 GPIO toggle에 대한 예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설명을 보니까 PA5번에 대한 IO 예제이고 IO toggle 예제이고 그리고 그것은 LED 2번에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지금 description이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LED 2번 toggle에 대한 예제 파일입니다. 우리가 LED 2번을 끄고 키는 데 있어서 memory map 문서를 통해서 주소값 확인해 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이 부분 예제를 쓰면은 바로 toggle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plorer로 다시 돌아와서 이 디렉토리를 보면은 총 5개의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EW ARM, MDK ARM, 그 다음에 SW4 STM32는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예, 개발 환경에 있어서 서로 다른 회사의 개발 환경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MDK ARM을 쓰니까 이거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 외에도 소스와 그 다음에 header 디렉토리가 있는데요. 이 header 디렉토리에는 총 3개의 header 파일이 있고요. 소스 디렉토리에도 총 3개의 소스 디렉토리가 있네요. 보니까 메인 소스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럽트 관련된 소스가 있고 그리고 시스템 관련된 소스가 3개가 있습니다. MDK ARM에 들어가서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을 열면 지금 6개의 디렉토리가 있는 프로젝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drivers CMSIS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document는 문서 파일이겠죠. 예, README 문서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drivers에서도 다시 HAL driver를 include 하고 있는 디렉토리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파일에 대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include를 하고 있습니다. user 디렉토리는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바꾸는 부분들에 대한 디렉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stm32lxx_it.c 파일이라는 것은 유저가 인터럽트가 발생을 했을 때 그 부분의 내용을 어떻게 변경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user 디렉토리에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DK ARM에서는 startup 코드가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BSP에 지금 그 Nucleo BSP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라고 해서 디렉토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build를 하시고요. Load를 하신 다음에 reboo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스 아무것도 작업을 안 했지만 벌써 LED blinking이 끝났네요. 네, 소스 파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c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ain.c 파일은 지금 GPIO toggle에 대한 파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GPIO 타입에 대한 structure 문이 하나가 있네요. 메인 함수 안에 들어와 보면 HAL init이라고 그래서 HAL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한 초기화 작업들이 들어가 있고 시스템 clock을 configuration 해주는 부분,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LED 2번이 사용하는 GPIO clock을 enable 시켜주는 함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go to definition이라고 하면은 HAL RCC GPIO A clock enable이라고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했던 것들과 비교를 위해서 한번 3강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강 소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3의 소스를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보면요. main.c에 우리가 RCC GPIO A clock을 지금 활성화시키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것들이 현재 HAL RCC GPIO A clock enable이라는 define 문으로 들어가 있고 이 define 함수를 들어가 보면 RCC가 다시 구조체로 되어 있는데요. 이 구조체는 아마 RCC 레지스터에 맞춰서 멤버 변수들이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GPIO A를 enable 시키겠다라고 비트를 연산해서 넣어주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세한 소스들은 여러분들께서 더 소스를 보고 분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GPIO A clock을 켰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LED2를 사용할 부분들에 대한 configuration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핀도 LED2 핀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configuration을 해주고 HAL init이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는데요. HAL init이라는 함수를 호출을 할 때 포트는 지금 GPIO A 포트겠죠. GPIO A 포트에 대한 주소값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그 구조체 만들었었죠. 그 구조체 그대로 지금 GPIO A에 대한 주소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과 똑같은 형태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핀에 대해서 init 값을 세팅을 해서 HAL API로 호출을 하는 부분입니다. HAL API로 호출을 하는 부분을 들어와 보니까 init한 값과 사용할 주소값, 번지수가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핀이 여러 개니까 그 각각의 핀에 맞게 동작을 시켜주는 부분들에 대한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GPIO 핀에 대한 array들을 다 이용을 해서 API를 쓸 수가 있으니까 사용자는 쉽게 이 부분만 세팅을 해서 넘겨주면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toggle을 시켜준다고 했으니까 toggle API도 또 HAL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네요. 이 toggle 핀 값은 지금 LED 2번 핀에 대해서 toggle을 시켜줘라 라고 하고 100ms에 한 번씩 toggle을 시키게 지금 코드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BSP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BSP 파일은 L0 Nucleo에 대한 BSP 파일이다 라고 하고, 그럼 L0 Nucleo에 대해서는 거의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버튼 관련해 가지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SPI 모듈을 사용을 할 때 쓰는 것들, LCD를 이용을 하려고 하면 이런 API를 이용을 해라 라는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패키지 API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LED를 쓸 때는 이 BSP LED init을 호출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deinit을 통해서 끄고 LED on이나 off toggle을 시켜주는 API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API들을 다시 내용을 보면은 다 HAL API를 사용을 하고 있죠. 예, 즉 우리가 main.c에 보면 지금 HAL API를 이용을 해서 바로 코딩을 하였지만 이 부분들을 BSP에서 제공해주는 nucleo.c 파일을 이용해서 BSP API를 통해서 좀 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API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한번 매개 변수 인자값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it을 시켜주기 위해서 매개 변수가 LED를 타입을 받아오는데요. 예, 이 LED 타입이 좀 익숙하시죠? 제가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그 enum 타입으로 여기도 똑같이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제가 이 소스를 참고를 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아마 structure 타입이랑이 다 똑같이 익숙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LED init을 하겠다 하고 LED 타입만 정의를 해서 넘겨주면 그 안에서 GPIO 해당하는 clock 키고 GPIO 모드 세팅하고 init 시켜주고 그 다음에 값을 초기화 시켜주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main.c에서 이만큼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을 지금 GPIO LED init이라는 함수 호출을 통해서 해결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If 0로 코드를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f 0 넣고 init 해주는 부분까지 다 코드를 막은 다음에 GPIO LED init 함수를 호출을 하겠다. 타입은 아까 보셨던 LED 2나 아니면 LED green으로 쓰면 똑같은 값으로 들어가는데요. 우리는 LED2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은 LED2 타입을 호출을 하겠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toggle을 시켜주는데 HAL API를 직접 쓰기보다는 마찬가지로 toggle API가 여기 있었죠. 네, toggle API를 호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LED2에 대해서 toggle을 시켜주겠다 라고 하고 한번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를 해보면 지금 에러는 없어요. 에러는 없는데 왜 에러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함수를 쓸 때 이 함수에 대한 정의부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 정의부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의 정의부는 지금 이 header에 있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네요. Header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der 파일을 열면 지금 우리가 봤었던 타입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define들로 지금 함수 호출하는 부분들도 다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방금 사용한 BSP LED init, 그다음에 deinit, on off, toggle 관련된 함수들이 다 여기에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header 파일을 우리가 include라는 전처리기를 통해서 include를 해야 되는데 이 include 파일을 main.header라는 Header 파일을 한번 열어보면 여기에 바로 지금 방금 전에 봤던 header 파일이 include가 되어 있습니다. 이 stm32l0xx nucleo.header 파일이 여기에 include가 되어 있어서 main.c에서 특별하게 지금 include를 시켜주지 않아도 에러 없이 잘 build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main.header를 주석 처리를 하고 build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에러가 뜨죠. 보면은 undefined 돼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들은 다 그 header 함수를, 그러니까는 선언부를 찾을 수가 없어서 에러가 뜨는 거니까 이런 에러가 발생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선언부를 찾아서 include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다시 주석을 풀고 build를 한 다음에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rning이 하나 있는데요. Warning은 이 init structure를 안 쓰는데 선언을 했다라고 해서 warning이고요. 이 부분을 주석 처리를 해주시면 이 다음에는 warning도 없겠죠. 한번 build를 해보고 warning이 없어졌습니다. 다운로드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운로드를 해보고 보드를 리셋을 시키면 똑같이 동작을 하고 있죠. 사용자가 아까 이만큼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한 줄로 바꿔주는 게 BSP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BSP API에서 해당하는 LED 타입이나 아니면 GPIO 타입을 가져와 가지고 모드를 세팅을 해주고 그 모드를 동작을 시켜주는 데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 LED라고 했으니까 LED 특화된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Nucleo 보드 중에서도 L0의 Nucleo 보드는 다 LED 2번만 쓸 수가 있으니까 이거에 특화된 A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BSP API나 HAL API를 보니까 느낌이 어떠셨나요? 행복해질 것 같은가요? 네. 메모리 map을 보고 일일이 다 매핑하던 그런 것들을 이제는 안 해도 그 실리콘 vendor들이 제공해주는 API를 통해서 유저가 충분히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아마 다음 개발부터는 많이 쉬우실 겁니다. 관련된 자료는 항상 이 사이트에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ARM CMSIS 관련해서도 ARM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그 관련된 문서가 방대한 문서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